국내외 금융시장 흐름을 한눈에 짚어보는 시간, 금융시장 모니터링입니다. 미국의 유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며 시장 예상치를 큰 폭으로 상회했습니다. 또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전주 대비 감소하면서 미국 경기의 견조함을 뒷받침하는 지표로 작용했습니다. 이에 따라 달러 인덱스의 상승세가 이어졌고 달러 원 환율은 장중 천삼백구십 원대까지 상승한 모습입니다. 한편 미국 의회에서 가상화폐 관련 법안이 통과되며 비트코인과 주요 알트코인들도 반등세를 나타냈습니다. 중요 지표들을 무리 없이 소화한 시장은 다음 주 예정된 빅테크를 포함한 주요 기업 실적 발표에 주목할 전망입니다. 실적 및 가이던스에 따른 업종별 주가 차별화가 예상됩니다. 여기까지 오늘의 금융시장 모니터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